안녕하세요. 그래머티비 승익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학교 선생님들을 위해서요, 교사가 책을 쓰는 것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저 외에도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쓰고 계시고, 저는 뭐 이게 다 제가 쓴 책들인데요. 여덟 권, 아홉 권 정도가 돼요. 저는 아무래도 영어 쪽 관련된 문제집 같은 성격을 쓴다면은 정말 이제 뭔가 소설이라던가 이런 우리가 보통 말하는 그런 책을 쓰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는 이제 제가 아는 데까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일단은 저는 평소에도요, 뭔가 기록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뭐 출판사랑 계약이 되든 안 되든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은 많이 많이 이렇게 정리를 해 놓습니다. 뭐 아주 사소한 것까지요. 예를 들면은 우리 아이들이랑 주말마다 제가 아빠랑만 여행을 가거든요. 그럼 이제 그런 거 갔다 왔을 때, 아, 여기 되게 좋았다, 좋았던 점, 안 좋았던 점 이런 것도 막 정리를 하고 있고요. 사실 책이 되려고 하면은 음, 어느 정도 인지도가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많이 유명하진 전혀 않지만 그래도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이런 수능 관련된 또는 중학생 관련된 책을 쓸 수가 있었고요. 이거는 경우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먼저 출판사 쪽에서 제안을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던 것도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제가 평소에 준비하고 있던 내용을 이렇게 출판사에 기획을 제안을 했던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어, 우리 교사들이요, 뭐 출판사에서 이렇게 연락이 오기에는 뭐 인지도나 여러 면에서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 내가 내용을 준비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늘 이렇게 준비를 좀 해뒀다가 어느 정도 뭐 내용이 딱 차게 됐을 때 그때 이 출판사들에다가 쭉 이렇게 이 기획 제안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제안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죠. 쌤들께서 쓰고 계신 그 책이랑 되게 비슷한 책을 검색을 딱 하셔가지고 그 출판사들 잠깐만 검색해보면요, 연락처들 다 나옵니다. 거기다가 이 원고와 기획서를 이렇게 전달하면 되는 것 같고요. 특별한 양식 없이 그냥 전달을 해도 그분들 워낙에 이제 전문가분들이시니까 아, 괜찮다 싶으면은 바로 연락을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책을 쭉 써, 이 책을 낸다라는 거는 뭐 되게 영광스러운 일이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또 제 삶이 뭔가 정리가 된다라는 거, 어, 일 장이 딱 닫히고 또 이 장이 열리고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아는 거는 이렇게 다 털어놨을 때, 이런 책의 형태라던가 이런 걸로 다 털어놨을 때 또 새로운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쌤들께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평소에 어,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미리 내용을 준비하고 계시다가 어느 정도 내용이 성숙되었을 때 이 출간 기획을 이 출판사들에 보내는 거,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자, 좀 부족한 영상이었죠. 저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또 다른 영상으로 이렇게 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